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좋은지 영어 학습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영어 학습법을 단어, 숙어, 문법, 해석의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누고 그 중에 단어 학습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단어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사전 활용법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발음기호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발음기호란 무엇인가입니다. 대답은 발음기호란 영어 단어의 발음을 표시한 기호입니다. 입니다. 발음기호란 말 그대로 영어의 발음을 표시한 일종의 기호입니다. 영어 사전의 단어 옆에는 보통 우리나라 출판사들에서 많이 사용하는 발음기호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아야 할 것은 발음기호의 종류가 수없이 많다는 것과 우리나라에서 흔히 사용하는 발음기호는 수많은 종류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발음기호가 왜 중요한가요? 입니다. 대답은 영어 발음을 한글로 표시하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입니다. 영어와 한국어의 발음은 일치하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비슷하게 들리는 발음조차도 자세하게 분석하면 서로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영어의 발음을 한글로 정확하게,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 결과 영어의 발음을 될 수 있는 대로 정확하게 표시하기 위해 발음기호가 필요합니다. 귀찮더라도 발음기호를 반드시 외우고 영한 사전을 볼 때 발음기호에 따라 발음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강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강세란 무엇인가입니다. 대답은 모음이 두 개 이상이라면 단어마다 강하게 발음해야 할 모음이 정해져 있습니다. 강하게 발음해야 할 모음에 강세를 표시합니다. 입니다. 영어는 한국어와 다르게 모음마다 발음의 세기가 다릅니다. 모음이 한 개라면 어차피 모음이 한 개니까 상관없지만 한 단어의 모음이 두 개 이상이면 여러 개의 모음 중에 세 개 발음해야 할 모음과 약하게 발음해야 할 모음이 정해져 있습니다. 심지어 모음이 많은 단어는 모음마다 발음해야 할 세기가 모두 달라 가장 강하게 발음해야 할 제일, 제일 강세부터 제일 약하게 발음해야 할 제사 강세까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영어를 배우는 입장에서 모음마다 세 개를 다르게 발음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제일 중요한 제일 강세가 오는 발음은 제대로 발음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강세가 왜 중요한가요? 입니다. 대답은 강세가 있는 부분을 정확하게 발음하지 않으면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입니다. 영어 발음은 우리나라 발음과 다르게 강세가 오는 발음은 크고 정확하게 발음하지만 그렇지 않은, 즉 강세가 오지 않는 발음은 작, 작게 약하게 발음합니다. 따라서 외국인과 특히 원어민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영어의 발음 규칙에 맞게 강세가 오는 부분을 특히 명확하게 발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강세가 온, 오는 부분을 제외한 발음들은, 강세가 오는 부분을 제외한 발음들은 대충 발음하거나 심지어 틀리게 발음해도 강세 부분만 정확하게 발음한다면 외국인과의 의사소통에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사전 활용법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